오늘 드디어 사 라운드 주사위 던지는 날. 그래서 사 라운드에는 지금 또 다른 분들이 서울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하고 맞을 것 같다 하시는 캐릭터 하나 있나요?
저는 여행 초보랑 가고 싶어요.
멋대로 하려고.
네. 안녕하세요, 빠니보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랑 함께 하시면 재밌는 액티비티, 스릴 만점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를 꼭 뽑아주세요. 예.
여행 초보님께서 어떠한 크리에이터를 고르실지.
오! 여행 초보님, 저는 저 카드가 지금 흰 도화지로 보여요. 제가 마음껏 칠해버리고 싶어요. 군침이 싹 돕니다.
검은색으로 칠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laughs>
이제 어느 나라 갈지를 결정해야 되는데
여기서 굴린 주사위 하나를 저희 공명님이 대신 던져주기로 하셔가지고, 예, 스발바르만 피하면 돼.
어, 저도 대신 던져주세요.
스발바르만.
육을 나와야 스발바를 패스하겠네 거의.
어, 그러니까.
던졌습니다! 오!
하나, 둘, 셋, 넷, 다, 영. 괜찮아.
괜찮아, 영 아.
아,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여행 초보님 영부터 오까지 던져주세요.
우와, 잘 돌린다.
와, 이렇게 돌리시네? 나도 저렇게
영은
어, 영은 아니다,
돌리네.
아니야, 영은 아니야.
영은 아니야. 일이다.
브라질!
브라질! 오!
어, 브라질 괜찮아. 안 가봤어요, 저도 브라질.
아, 나도 브라질 가고 싶다.
아, 아.
여행 초보 질문 하나 있습니다.
어, 네.
들고 와야 될 것들이 있는지.
아.
마스크, 수영복, 핀.
마스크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laughs> 진짜 여행 초보다! 진짜다! 진짜! 다, 다, 진짜!
찐, 찐따라고요? 아, 진짜? 아.
와, 나 침 나와, 지금, 진짜로. <laughs> 야.
고맙네요.
더운 나라입니다, 더운 나라, 브라질. 예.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에 도착을 했습니다. 먼저 오신 게스트분이 여기서 한 1시간 거리의 해변가에다가 숙소를 잡아놨더라고요. 여기가 이파네마? 거기에 지금 카페에서 기다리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가면은 게스트분이랑 어디 갈지 얘기나 좀 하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시간도 뭐 네 시 거의 다섯 시 가서 외국은 웬만하면 어두워지면은 이제 나가지 않을 것. 이런 기본적인 팁들을 우리 여행 초보자님한테 좀 알려줘야겠다. 일단 출발. 야, 멋있다, 리우. 하와이 같기도 하고 좀. 풍경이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오, 진짜 예쁘다. 아니, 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최근에 경치 보면서 감탄한 게 몇 개 없는데 포르투갈에서도 장난 아니었는데 와, 여기도 와, 다르네, 브라질. 진짜 멋있어. 카페에 계시다 그랬는데? 어, 뭐야? 가면 쓰고 있는데?
누가 내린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어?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그 이 말이 좀 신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얼굴을 가리고 있지 않으셔도 <laughs> 제가 모를 확률이 높거든요.
네. 네.
<laughs> 예.
그러니까요. 아, 저도 사실 그리 유명하지 않아서.
아니, 유명하셔도 제가 모를 확률이 높아요.
아, 그래요?
<laughs> 예. 그 앞에 그거는 혹시 방탄조끼예요?
아, 이거요. 그 도난당하지 않으려고 일부러 몸에 딱 붙는 가방을 하나.
어. 어, 근데 너무 좋은데요? 가리실 게 없어요, 제가.
저보다 더 뛰어나신 것 같아요.
아, 제가 또 열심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좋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올해 스물여섯 살입니다.
거의 딱 열 살 차이.
네.
원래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한국에서 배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배우 또 제가 약하거든요, 또.
<laughs> 혹시 무빙이라는 드라마 아시나요?
초능력 하시는 분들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빵야빵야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류승범 선생님 나오고.
그러면 혹시 제가 누군지 아실 것 같나요?
아니요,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솔직히, 아, 솔직히 말.
정체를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예, 예, 예.
제가 <laughs> 저는 김도훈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도훈님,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어, 되게 신기합니다.
아니, 연예인이 나보고 신기하다고 어떡해.
<laughs> 아니, 저도 영상에서만 항상 뵙다가 여기 메뉴가 있어요.
<laughs> 저는 아무것도 아닌데. 아. 어, 드래프트 비어가 그거 생맥인가?
아, 그럼 이거 시켜볼까요?
예, 요거를 그럼 두 개를. 아, 짐 좀 봐주세요. 저 다, 다 오면 안 되고, 예, 짐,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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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어, 다르다. 자물쇠도 있어. 형님 가방은 제 가방이랑 많이 다르네요.
안녕하시죠. 예.
반갑습니다.
와. 와.
<laughs>
시내에 오면서 택시에서 봤는데 리우가 일단 지금 노을 질 때 풍경이나 산이나 이런 게 정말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네.
리우 도시만 둘러봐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
저 좋아요.
뭐 좀 본 거 있으세요?
저는 딱 예수상 있잖아요. 거기를 한번 꼭 가보고 싶었고.
브라질 왔다, 리우 왔다 그러면 이제 필수죠, 거기는.
네. 사실은 저는 여행 초보로서 네. 형이 짜주시는 루트를 가보고 싶어요.
물놀이 좋아하세요?
저 어제 오늘 수영 계속했어요.
아, 그래요?
네, 여기서.
여기서 한 두 시간인가 세 시간 비행기 타고 가면 보니또라는 데가 있어요.
네. 보니또?
거기서 약간 물놀이도 하고 좀 구경하는 거 하면 어떨까?
어, 좋아요.
네. 아무튼 나, 나 지금 취했는데 어떡하지?
좋아요, 좋아요.
<laughs>
사실 숙소에도 제가 술을 하나 사놓기는 했어요.
무슨 술이에요?
샴페인.
샴페인 겁나 좋아해.
웰컴 드링크로.
시작부터 맞네요, 저희가. 잘 됐네요. 아, 이거 후딱 먹고 오면 들어갑시다, 우리.
네, 네, 네.
예.
제가 인천공항에서 십 분 만에 예약한 숙소입니다, 형.
오.
따라라라따.
오, 뭐야? 오.
view가 대박이죠, 형.
<laughs> 야, 잠깐만, 이거 노을 봐. 와.
형, 그리고 제가 말한 데가 여기예요, 형. 저거. 저 파벨라.
와, 저 뭐야? 이거 뭐야? 앞에?
다 보여요.
대박인데?
그쵸?
아, 근데 진짜 지금 해 질 때 지금 이 색깔도 그렇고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잘 잡았다.
괜찮아요, 형?
아, 너무 좋아요. 아, 이게 괜찮은 수준이 아니고 이거는 최고, 최고.
다행이다.
초보가 아니네, 여행 초보가. 그러면은 잠깐만, 보니토.
아, 근데 봐봐요. 지금 이, 이게 동굴에서 수영하는 건데.
이거예요? 아, 미쳤다.
어.
자, 저 핀이랑 다 가져왔어요, 형.
핀 가져왔어요?
네.
자세가 돼 있구만.
핀이랑 호스랑 마스크랑.
아주 마음에 들어. 준비된 인재였어요. 아주 아주 훌륭해. 그럼 요걸로 하는 걸로 이렇게 하고, 그럼 본인 또 숙소도 알아봐야겠네.
좋습니다.
이것도 그럼 제가 알아서 예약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와, 형 진짜 멋있다. 저는 이거 하는데 제가 봤을 때 한 여섯 시간 걸렸거든요.
왜, 왜, 왜?
이게 맞나 막 알아보고 의심하고 막 가격 비교하고.
아. 그러면 지금 예약 얼추 했으니까 일단 씻고 과자 하나 사가지고 와서 샴페인 하나 따시죠.
네. 좋습니다.
어, 날씨 그렇게 안 덥네?
올라. 응. 오늘 여기 안개 껴가지고 진짜 이뻤어요, 아침에.
아, 일어나서 봤구나.
네.
그 어제 기절해가지고 내가 자는지 뭐하는지도 몰랐어.
<laughs>
올라.
올라.
아침부터 이렇게 에너지가 좋아요.
저요? 이제 진짜 여행하는 것 같은 기분 들어가지고 살짝 기분 좋았어요.
아니 뭐 또 가보고 싶은 데 있어요?
가보고 싶은데?
네.
근데 저는 약간 지나다니다가 발견해서 궁금한데 가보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것도 좋아요.
네.
미리 알아보지 말고 지나가다가 꽂히는 데 가면은 걸로 갑시다.
좋아요.
예. 저 오리배도 있네? 우리 오리배 탈래요?
오! 어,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오리배 하나 예약.
여기 공원. 아, 저기구나. 야, 대박. 엄청 멋있다. 우와. 저거 어떻게 만들었냐? 아, 대박.
아, 역시 여행 초보답게 리액션이 좋네요.
아, 근데 진짜 멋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생각보다 커. 와, 미쳤다.
아, 다 왔구나.
어, 다 왔다.
Obrigado.
Obrigado. 아, 여기서 타는 거구나. Obrigado.
자.
어, 감사합니다. 예, 오. 티켓에 사진 있어요. 다 다른가?
아, 다 달라요, 그림이.
어.
어. <laughs> 아니, 별걸 다 신기하네. <laughs> 귀엽네요, 되게. 뭐랄까. 나는 옛날에 그 일본 처음 갔을 때도 신호등 색깔 보고 신기했거든.
어, 저도 여기 신호등 너무 귀여워서 신기했는데. <laughs>
그때가 제 여행이 재밌을 때요, 진짜로. 너무 부러워.
형은 이미 강을 건너버리신 거죠?
나는 뭐 여행 쪽으로 너무 늙어버렸어.
여행에 대한 설렘이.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좋다고 하는 건 정말 좋은 거야. 지겨움을 뚫고 좋은 거니까.
아.
어, 바로 하는데 사람이 꽤 있네.
어. Hi. Whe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Are you a movie star? You look handsome.
어, thank you.
나, 나도 있는데 왜 익숙합니다, 근데.
<laughs>
뭐 알죠? 기분 안 나쁜 거 알죠? 어, 진짜 안 나빠요.
어, 온다, 온다.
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 아, 꽤 기네. 우와. 생각한 거보다 너무 좋은데?
잘 돼 있네. Vamos, vamos.
Let's go, let's go.
어, 저 꽃 예쁘다. 나이 들면 특 이제 꽃이 예쁨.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
형 집에서 식물도 키우세요?
아, 거기까지 안 갔어요, 아직.
아.
근데 몰라, 맨날 집에 없으니까 이제 아무것도 안 하는데 나중에 동물농장 하는 게 꿈이라서.
동물 농장을 만드는 게 꿈이라고요?
어, 거기에 게스트하우스 딱 하는 게 꿈이라서 그게 제 인생 최대 목표.
어, 신기하다.
한 오십 대, 육십 대부터. 원래는 사십 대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사십이 너무 빨리 왔어. 이 년 뒤면 사십이야.
오!
오, 와,
우와! 미쳤다. 야, 거의 비행기 view야.
오,
우와!
봤나?
다 왔나? 오, 시원해.
어, 시원해. 여기 여기 모누멘토.
아하. 야! 야!
오, 뒷모습.
야!
와, 엄청 크구나.
야, 진짜 크다. 와.
사람 봐.
심폐소생술을 여기서 가르쳐 주셔?
갑자기 여기서 예비군 훈련인데 이거? 그 인터넷 보면은 환상과 현실 그 비교하는 짤 같은 게 있거든요. 지금 여기 그런, <laughs> 그런 느낌 사람 <laughs> 진짜 너무 많다. 우리 엄청 일찍 온 건데 지금. 와.
와, 근데 와.
어, 근데 안개가 있어서 더 멋있다.
어, 더 신비로워.
잠깐만, 내가 사진 하나 찍어줄게요. 그 정도, 그 정도. 하나, 둘, 셋.
오, 오, 좋아. 오케이.
Good. 어, 여기는 좀 거치네.
와, 여기는 정면만 보고 갈 게 아니라 옆에까지 둘러보고 싶어졌어요. 와, 어, 무서워. 움직이는 것 같아. 여기 바로 밑에 있으니까. 우와, 대박이야. 와보길 너무 잘했다. 와, 진짜 대박이다. 난 저걸 어떻게 만들었는지가 제일 궁금해. 지금 저희가 구름 속에 들어와 있어요. 아, 이런 느낌이구나, 구름이.
와. 오. 와, 이 정도만 보여도 멋있다.
여기, 여기.
와.
리우의 도시의 모습이 다 보입니다. 아, 어? 아, 오케이. 오,
I saw this drama.
Thank you. 아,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Let us know the channel later.
어?
Let us know the channel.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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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빠니 형이 대한민국을 주름 잡고 있는 게 확실합니다. 그 중장년층까지 사로잡았으면 그 끝을 본 건 거 아시죠, 형?
요즘에 나 트로트 연습하고 있어. 어. 여행 와서 오리밴도 처음이네요.
그니까요.
어.
근데 지금 약간 시간대가 자칫하면 머리가 벗겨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태양이 너무 뜨거워서.
머리가 벗겨진다고요?
<laughs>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아하. 어, 제대로 왔네.
약간 여기가 브라질의 한강인가?
석촌호수.
석촌호수. 어, 석촌호수다.
내 물이 너무 궁금했어, 어제부터. 어? 맑은데?
맑은데? 어머나!
어? 물고기도 있어. 자, 저희 염도만 한번 보겠습니다.
짜요?
어? 민물인데?
여행 프로는 이렇게 물의 염도까지 체크하고 들어가는군요.
민물이요, 민물.
기왕 타는 거 핑크색 배를 타고 싶긴 합니다, 형.
남자는 핫핑크지. Hello, uno pequeño, sí. 왜, 근데 왜 이렇게 여기 사람 없냐? 평일이라 그런가? 하긴 월요일날 낮 열 시 오십육 분에 누가 오리배 타고 있어. <laughs> 아, dos personas para pequeño.
야, 형 언제 배웠어요, 스페인어?
그 여행할 때.
와.
나 그냥 모르는데 그냥 하고 있어. 스페인어 그냥.
근데 다 알아들으시는데요?
<laughs> 그 비슷한 말이 많아요. 어, pequeño가 작다라는 건데 여기도 pequeño야.
Pequeño.
어, pequeño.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예.
오, 어, 뭐야, 생각보다 깊잖아.
잠깐만, 나, 나 다리가 안 닿는데? 이거 어린애들은 어떻게 페달질하라고 지금.
<laughs>
아, 내가 다리가 십 센티미터만 길었어도 진짜.
형, 제가, 제가 굴릴게요.
부탁해요. 지금 다리가 짧아가지고.
주무세요, 형. 제가 드라이버 하겠습니다. 오케이.
브라질 사람들이 키가 큰가 보네. 어, 좋은데? 경치 잘 보이고. 평화롭지 않아요, 되게?
오, 너무 좋아요. 지금 저 산이 너무 이뻐.
바람도 시원하고.
오, 근데 이거 생각보다 속력이 빨라. 오, 오, 시원해. 오, 너무 시원해.
아, 좋네.
낭만적이네요, 형. 형이랑 핫핑크 오리배도 타고.
이걸 또 남자랑.
네.
또 남자랑.
신혼여행 왔어요. <laughs> 오?
왜, 왜요?
뭐 튀어 올랐어요, 방금 물고기.
새똥 아니야?
아, 새똥인가? 흰색이긴 했거든요.
아, 괜히 말했다. 그냥 물고기라고 할걸. 여기 또 환상을 또 부시네. 순수한 여행 초보자 마음을 또 이렇게 또.
<laughs> 아, 뭐 똥도 특별하죠, 형. 어, 똥 저렇게 쌀 줄 몰랐네.
괜찮아요? 안 힘들어요?
어, 괜찮아요.
미안합니다. 내가 다리 짧아가지고 내가.
괜찮습니다, 형. 네네. 제가 형 호화 여행 시켜드릴게요.
아, 저는 이미 호화요 지금. 어, 속도 내고 있어. 속도 내고 있어.
좀만 기다리세요. 제가 금방 도착해드릴게요.
대신에 내가 여행 코스는 다 알아볼게.
아, 좋아요, 형. 저는 사실 되게 걱정했던 게 형이 이제 아무래도 혼자 여행을 많이 다니시잖아요.
예.
그래서 괜히 제가 가가지고 형의 여행 템포대로 못하고 불편해 하실까 봐.
근데 완전 반대죠. 정확히는 혼자 여행을 많이 하니까 이제 지겨운 거야, 혼자 하는 게. 저는 이제 좋은 게 옆에서 좋아하고 이런 거 보면 엄청 뿌듯하죠.
아,
뭐 암벽등반 이런 것도 좋아요? 클라이밍.
네.
어, 나중에 같이 한번 가시죠.
어, 좋아요, 형.
공룡 씨도 꼬셔가지고 같이 가야겠다.
좋아요. 잘하실 것 같은데?
그 사람도 엄청 좋아해.
액티비티.
예. 야, 기가 막히게 나랑 취미가 다 맞네.
어, 저걸 타고 싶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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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more time, please.
오오오오오오.
<laughs>
야, 이런 거 좋아하네. 잘 맞네, 나랑. 스릴을 즐기는 사람이었구만. 지금 저기 오른쪽에서 열심히 페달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태프분들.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봐. <laughs> 개웃기다 진짜.
오케이. 아.
나는 너 페달지도 않냐 이렇게 힘드냐 나는. 잠깐 의자 앉아있다가 갑시다.
아니요, 형. 지금 퍼질 수 없어요.
바로 가?
네, 바로 가야죠.
너무 넘치는데 에너지가?
와.
자, 여기입니다. 딱 봐도 이 물고기 있잖아. 네. 해산물 전문 식당 같아요.
해산물 전문.
Hola, 아, moqueca is from Brazil, right?
This is moqueca from Brazil.
아, 아, 오케이. One moqueca? 그 빠이야 드실래요? 빠이야는 브라질 건 아니지만.
전 좋아요.
네. 아, one paella?
저 빠에야 좋아.
Is there any Brazil food?
Pastry is, is very popular here. Pastel.
Pastel. Okay, finish.
Okay.
Obrigado.
Obrigado.
스물여섯 살이라고요?
네. 군대는 아직 안 갔고 대학교도 지금이 마지막 학기.
아,
근데 형 요즘에 막 학교에서 막 초청 막 이런 거 막 오지 않아요, 연락?
아 엄청 뭐 부탁 많이 해요.
그죠?
강연을 했는데 그런 것만 물어보더라고. 여자친구랑 여행 가야 되는데 어디 가야 돼요? 막 이런 거 물어보고 해서 네. 그런 거 강연하고 왔어. 뭐, 뭐, 뭐 해봤어요? 그런 거? 하늘에서 하는 거?
스카이다이빙, 패러글라이딩, 번지점프,
많이 해봤네. <laughs> 물에서 하는 거요?
그거 수상스키.
그 가평 이런 데 빠지 간 거 아니에요?
음, 맞아요, 빠지.
아, 그 인싸들만 가는 건데.
이모랑 같이.
아, 이모랑 갔어요?
네, 이모가 레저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친구들이랑은 한 번도 가본 적 없어요.
친구들이랑도 가고. 인싸와 아닌 거를 가르는 기준 중에 하나가 친구들이랑 여름에 가평에 빠지를 갔느냐.
그럼 전 아싸네요.
그것도 그거대로 약간 불쾌한데? <laughs> 네, 뺏긴 것 같아서 뭔가?
<laughs>
어, 이거 뭐야. 어, 생긴 거는 진짜 그 엠파나다랑 똑같이 생겼는데? 오! 오! 진짜 새우가 있어. 오! 와, 씨. 새우랑 이거, 이거 약간 양념이 있는데. 아, 맛있어, 맛있어. 음. 오, 게 맛이 나는데, 게? 아, 진짜 맛있다. 완전 내 스타일.
저도 이거 좋아요. 옛날에 형 그거 기억나세요? 햄버거 집에서 파는 애플파이? 거기 안에다 해산물 넣은 것 같아.
남미에서 먹는 엠파나다랑 다른 게 엠파나다 보통 소고기나 뭐 치킨 뭐 이런 게 들어가는데 근데 요거는 해산물이 들어가네.
와, 올리브.
올리브가 진짜 신의 한 수.
네, 맛있어.
저는 진짜 남미에서 먹은 거 중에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여태까지.
진짜 이게?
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완벽해.
Oh my God.
빠이야. 어.
어.
어, 빠이야 제대로인데?
오.
Moqueca.
Moqueca. 오.
오.
이게 나는 궁금하다.
저도 이게 너무 궁금해.
아, 나 또 해산물 오징어 이런 것도 환장하거든. 어, 나 너무 맛있어. 생전 처음 먹어보는 그런 맛이다.
순두부찌개와 마파두부 그 어딘가 사이.
어? 마파두부 하나도 안 매운 거야. 애들용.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잠깐만. 이거 알인데? 요, 요런, 요런 고기가 있어요, 지금. 이거 오징어만 있는 게 아니라 완전 해산물 종합 선물 세트 이거. 음, 저는 완전 제 스타일 진짜. 스페인 가서 빠이야를 또 많이 먹어봐가지고 얼추 압니다. 뭐 전문가까지는 아니지만. 어, 맛있어. 근데 특유의 향이 있어.
이 집 잘해요?
잘해, 이 집 잘해. 전 대만족.
저도 맛있어요.
음.
지금 딱 좋은 시간에 온 것 같아.
네.
여기 안 와봤어요, 그러면?
네, 형 오면은 여기를 한번 와보고 싶다 생각했어요.
아,
코파카바나.
어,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브라질이 진짜 어디 가도 경치가 강렬한 것 같아요.
진짜.
여기는 메인이 비치발리볼 이런 쪽인 것 같은데? 다 공을 저렇게 차고 있네? 잠깐만, 공 하나 빌려서 한번 해볼까?
해볼까요?
제가 또 이게 또 족구를 좀 했기 때문에. Hello, hola. Tudo bem? We want to play volleyball.
빌려줬어요.
아, 진짜요?
네. 아, thank you. 와. 와, 진짜 잘한다.
우와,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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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laughs> 와.
와. 오.
<laughs> 진짜 너무 잘해.
와, 승부욕 생기네.
오.
와.
와, 다 받아. 와, 대박이다.
와. 어.
인사이드를 인사이드로 차라고.
오.
너 막 쳤다. 아이고. <laughs>
형 너무 막 주는 거 아니에요?
어려워, 어려워.
Hi. My name is Kim. Nice to meet you. 오, 좋아, 좋아.
어, 계속 늘어나, 계속 늘어나.
많아지고 있어. 오!
와.
와!
와! 와!
와!
어, 어떻게 했어? <laughs>
오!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오!
와!
어, 너무 잘해, 다들.
오케이.
에헤이. 엉덩이를 튕겨야 돼, 이렇게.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Obrigado.
이 Obrigado.
시. Obrigado. Obrigado, my friend. Wow.
너무 잘한다, 진짜. 자기 몸처럼 갖고 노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 저 네이마르인 줄 알았어요.
남미 vibe가 느껴지지 않아요? 다 엄청 쿨해. 아주 발 좀 씻으러 갑시다, 바다에.
예.
와, 여기 봐. 풍경 봐. 대박. 와, 진짜 브라질 같다, 여기는. 리우가 아니면 나올 수가 없는 풍경이야, 지금.
진짜.
어. 와.
어우, 짜.
그럼 가위바위보 진 사람 들어갔다 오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준비, 준비 운동, 준비 운동.
물 묻히고 들어가야 돼.
갑니다. 아, 너무 시원하다, 근데. 까레띠아오.
까레띠아오. 고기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슈아스코가 고기의 이름인 거예요? 아니면 뭐?
슈아스쿠. 브라질의 전통 꼬치 요리로 브라질의 가우슈들이 해먹던 요리에서 유래되었다. 여기서 이제 고기를 계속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잘라주나 봐요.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어떻게 칵테일 한잔 합니까?
전 너무 좋죠.
Uno azul? Ese. 아. 네. 음.
와, 소세지? 어, Obrigado?
어, thank you. 이렇게 하는구나. 어.
아, 와, 냄새가 진짜 맛있는 돼지갈비 냄새.
아, 너무 잘 먹었다.
음, 맛있다.
음, 음.
와, Beef,
Beef?
beef, beef.
Beef. 아. Obrigado.
Obrigado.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갖다 주면서 잘라주는구나.
고기 종류별로.
아, 되게 재밌는 시스템이다.
에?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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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치킨 아니야, 치킨? 응, 치킨.
아, 숨 쉴 틈을 안 주시고 주시네?
소고기? 맛있어요?
네. 약간 장조림결?
입에서 바스라진다, 이게.
네.
어.
아, 네.
지금 뭐야? 저기 폭, 폭죽 아니야, 폭죽?
오! 오!
Obrigado.
Obrigado.
어, 이게, 이거 미니 폭죽놀이. 어, 짠 한번 하시죠.
어, 좋습니다.
응. 우리 브라질 거의 첫날이잖아요, 오늘이.
그쵸.
어, 짠.
제대로 된 첫날.
응. 아, 계속 와.
우와. 음, 치킨 심장? 심장? 난 괜찮아. 아, 저는.
One, one, uno. 아, obrigado. 맛있는데?
맛있어요?
심장이 뛰는 느낌인데? 와.
와. 오. Obrigado.
야, 이거 맛있다.
그렇죠.
소고기는 이렇게 구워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와.
한국인이 좋아할 만한 맛의 고기야, 여기 다.
응. 아, 이게 무한리필이 코스네, 코스.
되게 다양한 종류의 고기를 써는 걸 보여주는 게 퍼포먼스도 있고 전체적으로 아주 괜찮네.
맞아요. 음. 형 아까 형이 괜찮다고 하면 진짜 괜찮은 거라고 했잖아요.
아.
근데 형 괜찮다고 하는 거 오늘 진짜 많네요?
타기타이너니까.
오.
그동안 남미를 많이 와봤지만 그 리우만의 색깔이 있고 다른 남미에서 좀 볼 수 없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어, 세계 여행하는 사람들은 한 번쯤 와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형이 그렇게 말할 정도면 진짜 괜찮은 거예요. 제가 이렇게 비행기 삼십 시간 탄 것도 처음인데 아깝지 않을 만큼 너무 좋았고 제일 좋았던 거는 사람들.
아, 에너지가 있죠.
네, 그냥 저기 걷기만 해도 재밌는 일들이 생기니까 그래서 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브라질 여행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야. 내 생각에 보니토 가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가서 또 이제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좋습니다.
오늘은 아, 잘 먹었습니다.
좋습니다.